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을사년 계미월입니다. 이 7월이거든요. 자, 묘목을 가진 분들께서는요. 을사년이라고 하면 이 망신살과 역마살이 이렇게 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죠. 망신살이 있다, 역마살이 있다. 이게 나쁜 걸까요? 꼭 나쁜 것만 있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그 안에 이 지살과 화개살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제가 복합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을 쉽게 풀이하면은 뭐냐? 내가 무언가를 이제 시작하냐, 마무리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시작한다라는 건 마무리하는 거고, 마무리한다라는 건 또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장사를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인테리어를 해야지, 이 인테리어를 마무리해야지 장사를 시작할 거 아닙니까? 네? 크게 봤을 때는 회사 생활을 마무리해야지 사업을 시작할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첫인상이 중요한 때입니다. 첫인상. 사람들에게 이 첫인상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여주자. 잘 보여주자. 여러분들이 첫인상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라. 자, 누군가와 이제 거래를 틀 수 있는 때입니다. 그리고 이 계수라는 거는 수생목 이렇게 도와주잖아요. 내가 을목으로 올렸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잖아요. 어찌 보면. 그래서 윗사람의 도움, 선생님의 도움, 기관의 도움, 국가의 도움, 나라의 도움, 국가, 나라 같은 말이에요. 뭐 외국의 뭐 나라 이것도 되는 거니까. 그쵸? 외국, 국가 이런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미워도 다시 한번 봐야 되는 그런 사람이 있고요. 어떤 일을 마무리하고 시작할 때 그 새로운 조건이 당연히 생겨나겠죠. 조건이 생겨납니다. 이렇게 수생목이 올 때는요. 여러분들이 여태 받은 것이 있다면 갚아줘야 되는 것이고요. 2025년 돼서 시작한 것, 무언가를 이제 시작하려고 도구를 샀다. 누군가가 나한테 칼을 쥐어줬다. 그러면은 뭐래도 잘라서 보여줘야 되는 그 시기입니다. 그 시기예요. 자, 그러면은 뭐 내가 답례를 한다 이런 걸로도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약속 이행을 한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느냐 단역이 되느냐는 여러분들의 노력에 달려있다. 좀 약간의 욕심을 가져라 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토끼띠부터 한번 볼게요.
토끼띠 분들은요, 뭔가 이제 미워도 다시 한번 옛날에 만났던 사람들 혹은 뭐 누구 거래처 다시 합치다. 다시 한번 합치다. 이 합이 오는 시기잖아요. 그리고 수생목으로 이렇게 연결 고리가 됐다라는 거거든요. 지살화개살 해서 이 위와 아래를 같이 본다라는 거거든요. 여기 공간 안에 같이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합친다 라는 게 있고, 일적인 측면에서 무언가를 하다 보니 인정받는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계획이 수립이 됐다. 이제 계획서가 다 나왔다. 이런 분들. 그러니까 뭔가 이제 보이죠. 가시화된다. 전문화되었다. 좀 깊어졌다. 이제는 자연스럽다. 이렇게 되면 좋겠죠. 이게 일에 좀 부드럽게 일을 이제 순환시킬 수 있는 그런 시기다라고 봅니다. 자, 묘월에 태어난 분들, 묘월, 양력 3월에 태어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역시 이제 뭔가 갈팡질팡 하면 안 돼요. 갈팡 갈 것이냐 말 것이냐 하지 말고 뭔가 결론 내줘야 돼요. 여러분들의 그 시원함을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응? 시원하게 시작해야 됩니다. 시원하게. 그게 뭐냐면은 어느 정도면은 됐는데 그냥 시원하다. 그러니까 쿨하다. 이렇게 적당선에서의 타협과 만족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과 어쨌든 간에 같이 협업하고 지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잘하는 걸 내세우고 못하는 걸 배우십시오. 자, 내세운다라는 건 이제 면접 보고 이제 실기, 자격증 따시는 분들 괜찮겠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적정선에서 만족한다. 이만하면 됐다. 이만하면. 여러분들 자신을 좀 믿어라 라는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음악 실기를 본다라고 했을 때 이게 뭐가 드럼을 친다 하면은 음악이라는 것도 그렇고 미술이라는 것도 그렇고 이 테크닉적인 부분이 있고요. 이 감각적인 부분이 있거든요. 축구도 마찬가지고 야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믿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테크닉 부분보다는 이 감각적인 부분을 좀 더 올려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사라, 이런 모습입니다. 예.
그런 거 많죠. 뭐 노래를 부르는데 옛날에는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힘을 빼고 그냥 감정을 빼고 부르는 거, 그거가 더 감각적인데, 예, 너무 테크닉에 또 막 혹은 너무 감정에 또 호소할 필요는 없다. 적당히 이렇게 음정 맞추고 힘 빼고 부르면은 오히려 그것이 더 사람들을 만족시키더라. 뭐 그런 것도 봤었어요. 나는 가수다에서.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요. 그런 모습들. 세 번째, 이제 묘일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묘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몸이 분주하죠. 망신살에 역마살에, 그리고 이게 망신 역마살이 이 뭔가 좌우로 바쁘다, 뭐 이 공간을 다녀야 된다 라고 한다면은 지살과 화개살은 또 상하로도 다녀야 된다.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묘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더욱 더 내 몸이 움직이니까. 이게 일지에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이게 일지에 가지고 있으니까 일적이든 아니면 애정사든, 내가 원해서 가는 거든 남들이 불러서 가는 거든. 어쨌든 분주할 텐데요. 여기서 결과를 내야 되고요. 만남, 누군가의 만남에 있어서는 확실히 그 목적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는 데 있어서 더 깊게 들어가는 것이 좋다. 내가 배우는 데 있어서 더 깊게 들어가는 것이 좋다. 너무 많이 만나서 다 좋은 건 아니다. 많이 배워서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내에서 이 전문성을 생겨나게끔 할 수 있는 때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역시 이 감정선을 많이 드러내지 마시고요. 담백하게 가시면 좋다. 자, 마지막. 우리 묘시에 태어나신 분들은, 묘시라고 하면은 몇 시입니까? 아침 7시, 아니, 저기, 5시 반에서 5시 30분에서 7시 30분입니다. 보통 일어나는 시간이고, 요때가 이 을사년 계미월을 맞이했다라는 거는요, 이제 뭔가를 결과치가 보이거든요. 좋은 결과가 있을 거거든요. 해묘미 합에다가 이렇게 습기운으로 쫙 모이는데 지지는 뜨겁고, 그래서 결과치를 갖다가 딱 정해놔야 돼. 딱 그 수치. 그러니까 요리를 한다 그러면은 그 레시피가 확실히 정해져 있다. 그런 거 있죠. 몇 스푼, 몇 스푼. 그러니까 어떤 수학적인 부분이라든지 과학적인 부분, 그리고 어떤 통계적인 부분에 이제 정리를 해야 될 때이다라는 것입니다.
감각적으로 가는 부분도 있지만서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선에서 타협한다라는 거예요. 이 위아래가 이렇게 있는데, 아, 이 정도면 됐다. 여기서 타협한다. 여러분들이 이제 뭔가 이제 빠르게 결론이 날 수가 있고요. 또 일적인 부분으로도 많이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수면 건강, 이 수의 기운이 있고 묘시에 태어났기 때문에 너무 막 5시 반에 일어나고 너무 늦게 일어나고 이러면은 <laughs> 안 되고, 여러분들의 수면 건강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 그게 있어요. 수면 건강, 루틴 이런 것들 잘 지켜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